안녕하세요. 분양 클로즈업의 이수진입니다. 서희스타힐즈의 성공 신화가 주문진으로 이어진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강릉 지역 명품 아파트라 그런지 더욱더 많은 분들의 관심이 몰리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홍보관 내에도 많은 분들의 발길이 모이고 있습니다. 강릉 중심의 명품 아파트 서희스타힐즈가 어떤 모습일지 지금부터 자세한 정보 만나보시죠.
주문진에서 20년 만에 선보이는 명품 아파트 서희 스타힐스. 성황리에 끝난 1차 조합원 모집에 이어 2차로 조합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토지계약 100% 완료와 추가 분담금이 없는 확정 분양가로 강릉과 주문진 지역에서 기대감이 큽니다. 게다가 단지 앞 7번 국도 주문진 고속터미널이 있어 대중교통의 여건이 우수하고 주변에 동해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동서고속도로가 위치하고 있어 사통팔달의 교통의 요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2017년 개통되는 KTX 강릉역은 대규모 관광인구의 유입도 예상됩니다. 생활편의 인프라 역시 우수하여 농협 하나로마트, 주문진 수산시장 등의 쇼핑시설과 강릉 아산병원의 의료 인프라, 강원도 유일의 국립대학인 강원도 도립대학, 주문진 초, 중, 고교, 사임당 교육원 등의 교육시설도 밀집돼 있어 완벽한 주거 환경을 자랑합니다.
지금 2차 모집을 하고 있는 우리 주문진 서희 스타힐스는 이곳 주문진 지역에서는 근 20년 만에 처음으로 진행되는 대단위 아파트 단지입니다. 저희 조합에서는 하나도 빠짐없이 100% 토지 계약을 다 완료했고, 특히 일부 토지에 대해서는 벌써 잔금까지 다 지불하고 소유권을 우리 조합으로 이전받기까지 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들이 내는 모든 분양 대금은 저희가 아니고 아시아 신탁에서 전액을 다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모두가 다 안전한 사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주문진 서희스타힐스의 차별화된 특권은 강릉 아산병원의 직장인과 이를 이용하는 수많은 유동인구를 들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강원 도립대학, 하나로마트 등의 핵심 인프라가 집중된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규모 복합 레저타운과의 개발 시너지 효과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동해바다를 볼 수 있는 특급 조망권은 아파트의 가치를 한층 높여줄 것입니다.
훌륭한 입지 조건을 가진 서희스타힐즈. 내부 구조 역시 꽉 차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내부 구조는 어떤 모습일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시죠.
서희스타힐스는 내부 설계에서도 남다른데요. 강릉 최초 전세대 포베이와 팬트리 설치로 공간 활용도를 높이고 자녀와 노인을 위한 단지 내 보육시설과 실버룸을 확보하여 강릉의 새로운 주거문화를 약속드립니다.
20년 만에 주문진에서 선보이는 우리 서희스타힐스는 1차 분양에서 검증되었듯이 최고의 품질을 가진 명품 아파트입니다. 가장 저렴한 분양가로 최고의 명품 아파트를 소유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새로운 첨단의 주거 문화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뢰의 주문진 주택조합과 명품건설사 서희스타힐즈의 책임 시공으로 진행하는 주문진 서희스타힐즈를 만나보셨습니다. 안전한 자금 관리와 특화된 아파트 구조로 실수요자분들의 많은 관심을 끌 것으로 보이고요. 서희스타힐즈라는 브랜드 가치를 보장함으로써 실수요자분들과 투자자들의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 더 많은 정보는 현장에서 얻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지금까지 주문진 서희스타힐즈에서 이수진이었습니다.
주문진의 새로운 블루오션. 그곳에 서희 스타힐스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방문 부탁드립니다.